지금 삼십 대 후반이신데 계속 전립선염으로 소변 볼 때 고생을 하고 계시고, 문제는 소변 본 후에 그 요점적이라고 하죠. 소변이 방울져 떨어진다고 해서 한두 방울이 아니라 속옷을 적실 정도로 배뇨 후 소변이 나온다고 해야 된다, 이런 상황이신데 총체적 난관이시긴 하네요. 굉장히 괴로우실 것 같습니다. 확률적으로 그냥 전립선염의 치료가 저희가 갖고 있는 수단이 뭐 약물치료, 뭐 자기장 치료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수단이 다 통하지 않는 경우가 물론 확률적으로 있는데, 그 요점적 요거에 대해서는 한 가지 저는 뭐 한번 시도해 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실제 방광에 남아있는 소변이 배뇨 후에 조금 새어나오는 걸 수도 있는데, 많은 경우에 젊은 분들은 요도, 네, 요도가 우리 겉으로 봤을 때 꽃 음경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지만 안으로 한 사십에서 길게 오십 센티미터까지도 요도가 쫙 있어서 굵기가 얼마 안 된다 해도 길이가 쫙 연장되면 뭐 거의 오 씨씨, 십 씨씨까지도 보관될 수 있거든요.
요도에 남아있죠. 어.
그래서 빨대, 빨대 안에 이렇게 물이 차 있다가 주르륵 나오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은, 이걸 소변 다 보신 다음에 손으로 훑는 사람도 있는데 약간 거추장스러우니까 케겔 운동을 좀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아니, 뭐 대단한 게 나올 줄 알았더니 케겔 운동이었나요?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은 어떻게 되냐면 소변, 왜 이렇게 소변 보는 시간은 아까운지 저도 그렇습니다만 빨리빨리 보고 끝내려고 하는데 다다다다 보고 빨리 이렇게 힘준 상태에서 탁탁탁 털고 그냥 딱 옷 입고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게 힘준 상태가 이 빨대 안에 물을 갖고 있는 상태고, 옷을 빨리 입은 다음에 허, 힘 빼고 딱 이동하려는 순간 이게 주르륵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그걸 좀 피하시려면은 안전하게 조준한 상태에서 그걸 다 빼야 되거든요. 그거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힘을 주지 말고 이완, 그러니까 소변 볼 때의 느낌으로 싹 이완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항문 조이는 케겔 그거를 딱 한번 쫙 하면은 안에 요도 주변 괄약근이 살짝 조여지면서 쪼로로록 좀 나옵니다.
음.
그거를 세 번 쪼로로록, 그 다음 힘, 아, 다시 풀었다가 다시 쫙 하면은 또 쪼로록, 마지막 쪼쪼쪼쪼.
세 번. 음. 그럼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 투자를 해야 이제 속옷과 바지를.
그리고 화장실에서 그렇게 그, 그런 소리는 안 내시겠죠?
사실 저도 하는데 익숙해지면은
그러니까 뭐 하, 했다가 뭐, 뭐 오므렸다가 그럼 변기 앞에 서서 그걸 하란 얘기예요.
그렇죠. 예, 짧은, 예, 나지막한 신음소리 나올 수 있겠지만, 오, 아니요, 아니요.
세 번을. 그러면 삼십 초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쪼로록, 쪼록, 쪼족.
짧게.
십 초 이내 익숙해지면.
어, 참조를 해보시고요.
네, 한번 이렇게 해보십시오.
저는 그 케겔 운동은 평상시에 저런 그 무크님 같은 분께는 추천을 드리고, 요점적은 사실은 딱히 치료가 잘 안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음.
근데 이십 대부터 그 무크님처럼 고생을 하셨는데 삼십 대, 사십 대까지 계속 비슷한 게 반복되고 잘 안 좋아지시는 분들은 일단은 비뇨기과 여러 군데 가셨을 가능성도 있고 뭐 한의원이나 대학병원까지 가셨을 가능성도 있는데, 일단은 습관 교정과 심리적인 요인 교정을 먼저 해보고, 통증이 심한 분들이 아니라면은 습관 교정으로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될 거예요.
아, 그럼요. 음.
신경병성 통증 같은 걸로 고생하시는 전립선염 환자분들은 다른 치료를 권하기도 하고 약도 계속 쓰지만, 오로지 배뇨 문제만 갖고 계신 분들은 약을 쓰되 습관 교정에 도움되는 약을 쓰고, 염증약은 너무 세게 쓰지 말고 과민성 방광약이나 뭐 그 알파 차단제 같은 소변 시원하게 나오는 약을 쓰면서 오줌 참았다 보는 거, 물 많이 마시기,
네. 네. 아, 좀 참았다가, 예, 그쵸.
뭐 배뇨일지 쓰고 그런 거를 꾸준히 해서 아래쪽에 좀 신경을 끄고 지내셔야 돼요.
음.
그래서 보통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